합니다.
수입육이 요 정도면 만 천칠백 원 정도?
예, 예, 예.
수입육하고 한 천 원 차이 나는 거네요.
그렇죠. 킬로그램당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소비자가 그 설문조사를 해보면 한우가 서, 그 수입육 가격이 일 점 팔 배면 소비자가 드시겠다는 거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런데 지금도 한우 가격이 비싸다게 이렇게 싸게 파는데도
아, 아, 그러니까는 예, 우리가 좀 정보를 많이 알려드릴 필요가 있어요, 회장님. 잘 사실 모르시, 모르셔서 예, 이런 경우도 있어서 좀 정부에서도 대대적으로 홍보를 좀 해주세요.
왜 농가는 망해가고 있는데 우리 소비자들은 어, 비싸다는 느낌을 가질까? 이게 유통 경로 과정에서.